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우리 아가들이 매일 자라듯이 부모의 생각도 늘어만 갑니다. 안녕하세요, 파파황입니다. 출산부부, 청년, 신혼부부, 장년층, 저소득 계층까지 생각보다 많은 정부 지원 사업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신혼부부에게 주택은 단연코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부에서는 그런 신혼부부에게 두 가지 제안을 합니다. 전세대출 또는 임대주택 제도를 말이죠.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진행하고 있으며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두 가지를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임대주택은 정부가 주택을 매입하여 시장가의 30% 가격대에 임대를 놓는 방식입니다. 한편 LH 전세대출은 신청자가 희망하는 주택에 대하여 전세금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전세금을 어떻게 지원받게 되는 걸까요? 첫 번째로 신청자는 본인이 원하는 집 또는 매물을 담당하는 중개인에게 연락을 합니다. LH 전세대출을 통해서 집을 구하고 싶다고 중개인에게 말을 해야 하고, 중개인은 집주인에게 해당 계약에 대한 사항을 전달하고 집주인이 동의한다면 계약이 진행되게 됩니다. 두 번째, 집주인과 중개인 그리고 신청자가 계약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해당 사실을 LH 청약센터에 고지하게 되고 법무사 한 분이 참여하게 됩니다. 법무사는 해당 계약에 대해 문제가 될 만한 여부가 있는지 집과 집주인에 대해서 조사 및 검토를 하여 신청자의 전세대출 신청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 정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신청자와 집주인은 여러 가지의 서류를 필요로 합니다. 세 번째, 법무사는 본 계약에 대한 LH 청약센터의 입장을 집주인, 중개사, 신청자 모두가 함께 있는 자리에서 설명하게 됩니다.
본 계약에 대해 얼마를 지원할 것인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신청자가 아닌 집주인에게 직접 금액을 이체하게 될 것 등의 얘기가 오갑니다. 이로써 계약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부동산 계약에서 법무사가 함께한다는 점 말고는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라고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생각할지 모릅니다. 이미 LH 전세 대출을 진행해본 많은 사람들이 겪는 황당한 것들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주택시장은 LH 전세대출 지원자를 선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가장 결론적인 이야기라면 일반적인 부동산 계약보다 더 까다롭다는 것입니다. 법무사가 참여하면서 집주인이 추가적으로 준비해야 할 서류들과 번거로운 진행 방식으로 인해 집주인과 중개사 또한 이러한 계약을 기피하게 됩니다. 한 번쯤 부동산 중개 어플을 통해 LH 전세대출로 방을 구하려고 합니다. 라고 해보셨다면 대부분 차가운 답변을 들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다 할지라도 LH 전세대출로 계약을 하는 집은 있습니다. 기쁨에 한껏 취한 채 그 집으로 가본다면 그곳은 편리한 교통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거나 기대 이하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진행한다면 신청 기간은 꼼꼼하게 계약 여부를 검토합니다. 검토하는 과정 중에 만약 기관이 해당 집과 집주인의 채무 상태 등 계약에 대하여 낮은 점수를 매겼다면 지원 금액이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매달 내는 돈이 아깝고 전세로 거주비의 지출 금액을 줄이고 싶지만 우리에게 간단하게 다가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라나는 우리 아가들에게 편안하고 행복한 집은 어디에 있을까요? LH 임대주택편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